예꼬터 친구들 안녕. 자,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찬양을 보내줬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 감사해요. 자, 이번 주에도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준비 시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나리 나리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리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콩콩콩콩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우와, 찬양도 너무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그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모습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사도신경도 열심히 할 수 있지요? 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 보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지금부터 기도할 건데요. 우리 기도, 기도 준비하면요. 기도 무릎을 꿇고 기도 손을 하고 기도 눈, 기도 눈은 눈을 감는 거예요. 자, 기도할 준비 됐나요? 네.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유난히 태풍과 폭우가 심했던 여름날을 보내고 높고 푸른 하늘과 선선한 바람을 다시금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꼬터의 보석 같은 우리 친구들을 보내주시고 비록 지금은 영상 예배지만 각자의 가정에서 한마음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주님, 교만한 마음이 우리에게 늘 있음을 고백해요. 부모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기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 끝까지 고집부린 적이 많았습니다. 형제자매와 다투고 친구의 장난감을 빼앗은 적도 있어요. 맛있는 과자가 있으면 혼자 다 먹어버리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쁘지 않은 우리의 모습들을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찾아주셔서 우리의 속상한 모습들을 변화시켜 주세요. 아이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헌금도 드렸습니다. 가장 선한 곳에 쓰여지길 원하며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의 키와 몸이 자라가면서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며 형제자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하셔서 아이들을 통해 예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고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도와주세요. 임마누엘 주님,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과 함께 해주셔서 여러 재난 상황으로 가정마, 가정마다 어려움이 많겠지만 자녀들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자 상급임을 기억하고 아이들을 양육할 때 새 힘과 지혜를 날마다 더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우리 마음밭에 주님의 말씀이 잘 심겨지게 하시고 뿌리 내려 열매 맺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도 예쁜 모습으로 너무 잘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 말씀 제목을 읽어볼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요. 네, 지금부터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기 전에, 자, 우와, 어떤 모습이에요? 우와, 친구가 울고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지금 어디서 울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놀이동산에서 지금 혼자 울고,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부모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가 부모님을 왜 잊어버렸을까요? 이 친구는 엄마와 집에서 오기 전에 약속을 했어요. 절대 놀이동산에 가면 부모님 손을 꼭 잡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이렇게 부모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만 놀이동산에 오자 놀이동산에는 볼 것도 많고 여러 가지 신기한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말씀하신 걸 기억하지 못하고 까먹어 버렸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부모님의 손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뒤늦게 부모님 손을 놓친 걸 깨닫고 지금 혼자서 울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놀이동산 가서 이런 적이 있나요? 네, 맞아요. 이런, 이런 놀이동산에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그랬을 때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부모님 손을 꼭 잡고 다녀야 돼요. 자, 이제 앞으로 우리 친구들은 그럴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정말로 잘 따라야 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을 잘 따르기 원하세요. 자, 지금은 부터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자, 전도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 이 사람은 바로 에스라예요. 바벨론이 멸망한 뒤 세워진 바사에는 여전히 남유다 백성들이 남아 있었어요. 대부분의 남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뒤에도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에스라도 그들 가운데 하나였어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해서 잘 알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바사왕이 에스라에게 명령했어요. 바사에 남아있는 남유다 백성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라. 에스라는 바사에 남아있는 남유다 백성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에스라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그곳에 있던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우상 숭배하고 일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에스라는 너무 슬프고 화가 났어요. 에스라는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죄가 너무 커서 하나님을 만나기 부끄럽습니다. 우리 백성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간 남유다 백성을 사랑하셔서 약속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는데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지금 에스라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백성들은 다 함께 용서를 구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마음먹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하고 방법을 찾아 자신들의 잘못을, 잘못을 고쳐갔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해요. 우리 예꼬터 친구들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인형이나 로봇을 아끼고 사랑하지요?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랑해야 해요. 때로는 친구들을 미워할 때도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가 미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 따라 사는 예꼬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말씀을 따라 살아요. 참 잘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을 따라 살아요. 남유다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그러나 에스라 선지자를 통해 잘못을 깨닫고 기도를 통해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찾아 고쳐갔어요. 우리도 잘못이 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예꼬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잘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은 잘하리라 전도사님 믿어요. 자, 기도 준비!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 눈. 자, 기도 준비 됐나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승원이, 은찬이, 하준이, 조연, 하연이, 승아, 승우, 다나, 동건이, 하진이, 윤서, 서윤이, 단우, 하연이, 다니엘, 예인이, 윤우, 홍서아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꼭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 이번에도 주기도문 잘할 수 있죠? 주기도문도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계실 때 우리 친구들은 더 잘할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잘하리라 믿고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